안녕하세요. 좋은생각 황병준입니다. 주말에 토요일날은 지리산 그란폰도 어, 산악열차를 반대하고 있는 어, 열차를 놓으면 안 되죠. 그래서 지리산 그란폰도가 삼백육십 명인가 몇 명인가 접수를 해서 아침 여섯 시 반부터 저녁 여덟 시까지 해서 마무리가 되었고, 어, 지금 사진은 쿠마폰도입니다. 쿠마폰도고 대구에서 열린 동호인들의 어떤 쿠마클럽이라는 데서 주최 주관을 하고 대구 위바이크가 함께 하고 있는, 어, 행사인데, 꽤 오랜 시간부터 하고 있었다가 작년부터 저희가 동참하, 바이크포토가 작년부터 동참하기 시작했습니다. 아니구나, 재작년인가부터 동참했던 것 같아요. 재작년에는 저 안 가고 그다음에 등대지김만 갔다가 작년하고 올해는 둘이 같이 갔던 것 같아요. 그래서 대회를 갔다 왔고, 어, 소중한 대회고 나름 뜻깊은 대회라고 생각을 합니다. 동호인들이 주체가 되고 참가하신 동호인이 주인이 되는, 그분들이 어떤 주목이 될 수 있는 그런 행사라고 봐요. 두 가지 대회, 두 개의 대회 다 마찬가지지만 참가하신 분들이 보급에 너무 배부르다고 할 정도까지 보급을 할 정도로고, 그리고 같은 마음이에요. 같은 즐기는 형태의 같은 자전거를 좋아하고 하는 사람들이 만들고 하다 보니까 조금 더 뜻깊은 대회이지 않나라는 생각을 합니다. 어, 아침에 또 그래서 행사를 가서 열심히 촬영을 했는데 배번호부터 나눠주기 시작해서 아침에 강정보에 약간 자욱한 안개가 있어서 많은 분들이 좋아하셨죠. 이 부산에서도 오시고 아마 부산분일 것 같은데, 예. 지금 이 상태에서는 뭐 드론 띄워놓고 혼자 열일합니다. 드론 띄우고 이거 하고 저거 하고 하면서 혼자 욕심이 많아요. 개인적으로 드론도 띄워보고 싶고, 그래서 레이싱 드론도 하고 싶은데 레이싱 드론은 띄워놓고 할 수가 없기 때문에 레이싱 드론은 저하고 맞진 않습니다. 그래서 조그마한 드론으로, 어, 조금 멋있는 영상이나 사진을 찍어보려고 하고 있는 중이고, 아쉽게도 이제 사진들이 제맘 같진 않아요. 제맘 같진 않아서, 그리고 일회성이에요. 일회성. 딱 한 번. 한 번인데 한 번 지나가면 끝이에요. 그걸 놓치면 아, 멘붕입니다. 멘붕. 그래서 열심히 찍으려고 하는데 뭐 이렇게 중첩대회고 뒤에 이제 여자분 같은데, 여자분, 아, 남자분이구나. 남자분인데 사진을 찍으려 했는데 이렇게 가려버린 경우가 있어요. 제 마음과 같지 않습니다. 사진은. 어, 오호, 이런. 어제 작업을 돌렸는데 작업을 돌렸는데 작업이 돌다 말았나봐요. 아하, 이런. 아, 어제 나름 패닝샷을 한다고 했는데, 그래서 뭐 자전거 행사가 앞으로 이십사 년도에 몇 개 남진 않았어요. 개인적으로 출사 나가는 게 고양시 크리테움 대회가 있고, 그 다음에 춘천 그란폰도는 제가 대회 참가를 하고, 다음 주에 이제 장수에 열리는 엠티비 대회가 있고, 십일월 달에 섬섬여수 그란폰도가 있는데 거, 그때가 마지막일 것 같습니다. 이 구석에 앉아 계신 등대지기님, 어, 쿠마폰도 전에, 어, 쿠마폰도를 위해서는 아니지만, 꼭 쿠마폰도를 위해서는 아닙니다. 아니지만 여러분들을 찍기 위해서, 어, 라이더분들을 찍기 위해서 카메라와 렌즈를 또 하나 또 질렀습니다. 아, 이제 라이더는 대회를 뛰고 나면 자전거 사이클이 바뀌지만 저희는 카메라가 추가되거나 기-, 기변하거나 이런 형태가 돼요. 근데 아시겠지만 자전거 기변하는 건 본인을 위해서 하지만 카메라를 기변하는 건 찍히는 피사체, 모델을 위해서 기변을 하는 거죠. 그런 부분을 좀 알아주셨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바이크포토가 찍어서 사진이 너무 고맙다 라면 사진은 구매하지 않으셔도 돼요. 구매하지 않으셔도 되는데 그래도 나는 돈을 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계시거든요. 그분들은 정성을, 그분들이 보내주는 정성은 모아서 저희가 연말에 좋은 곳에 기부를 합니다. 그 기부한 내역은 사진으로 해서 등대지기님 카페나 이런 곳에 올려드리니까 확인하시면 되고, 어, 사진이 너무 곱다, 고맙다, 좀 좋은 일에 뭐 좋은 마음을 베풀고 싶다 그러시면 저희가 이제 게시글이나 이런데 은행 계좌를 올-, 알려드리니까 그쪽에다 입금을 하시면 저희가 연말에 모아서 좋은 곳에 기부를 합니다. 그래서 이번 주말에는, 지난 주말에는 지리산 그란폰도하고 쿠마폰도를 다녀와서 열심히 찍었습니다. 그리고 영상들은 뭐 지나가시는 영상은 만들어서 다시 편집을, 편집하지 않고 그 영상 그대로 올려드리니까 나중에 본인이 나온 데는 잘라서 캡처해서 움자를 쓰시든지 하셔도 됩니다. 크게 뭐 저희가 사용하라고 찍는 거기 때문에, 그래서 사진 촬영할 때 장비가 앞에 많이 깔리는 거예요. 그런 부분이 있었다는 거 말씀드리고, 자, 오늘 한 주도 즐겁고 행복하게 보내시고 주말을 위해서 한 주 파이팅 하시고 조-, 좋은 마음으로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좋은 생각 황병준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